은여울 친구들 안녕하세요. 수학책 백십이, 백십삼 쪽 준비하세요. 육 단원 분수와 소수. 학습 주제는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입니다. 즐겁게 공부해보아요. 일 번. 피자 한 판을 사람 수에 맞게 똑같이 나누어 봅시다. 원형 피자와 사각형 피자가 있어요. 친구들과 나누어 먹으려고 하는데요. 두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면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요?
원형 피자와 사각형 피자 모두 세로줄 그은 듯 나눌 수 있어요. 그리고 가로줄 그은 듯 나눠도 똑같이 나눠 먹을 수 있어요.
네 명일 때는 어떻게 똑같이 나누어야 할까요?
원형 피자와 사각형 피자 모두 십자 모양으로 그은 듯 나누면 똑같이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사각형 피자는 세로로 세 줄을 그었듯이 나눠 먹을 수도 있어요.
이 번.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을 모두 찾아봅시다. 나누어진 조각의 크기가 같은 도형을 찾아주면 되는데요.
나, 다, 바. 도형이 나누어진 조각 크기가 같으므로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이에요.
삼 번. 색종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똑같이 넷으로 나누어 봅시다. 노란색 색종이는 중심에서 각 모서리 중간 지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어서 정사각형 네 개로 나누었어요.
분홍색 색종이는 가운데 한 줄 그어 반으로 나누고 나누어진 두 사각형 양끝 꼭지점을 이어주는 대각선을 그으면 직각 삼각형 네 개로 나눌 수 있어요.
푸른색 색종이는 가운데 한 줄 그어 반으로 나누고 나누어진 두 사각형 각각 가운데 한 줄 그으면 직사각형 네 개로 나눌 수 있어요.
연두색 색종이는 색종이 중심으로부터 색종이 꼭지점으로 선을 이어주면 직각 삼각형 네 개로 똑같이 나눌 수 있어요.
여러분이 생각한 방법으로 색종이 한 장을 넷으로 똑같이 나누어 보세요.
단, 넷으로 나눈 후 겹쳤을 때 네 개가 완전히 포개져야 해요. 그럼 수학 익힘 칠십이, 칠십삼 쪽을 풀고 확인해보세요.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.